근데 이제 뭐 반각이라든가 이런 거는 사실 개념만 봤을 때는 다 같이 걸릴 것 같긴 한데, 보스의 방어력을 깎아버리는 개념이니까 그거는 파티가 아니어도 걸릴 것 같긴 한데. 15,000, 15,000, 15,000, 15,000, 15,000, 15,000, 15,000, 15,000, 피어스 16,000, 16,000, 16,000. 파쇄가 걸리는 타이밍에 클리닉 데미지 좀 한번 봐주세요. 아, 나 헷갈려. <laughs> 나 헷갈려. 근데 지금 받는 피해 증가 8%. 17,000, 17,000, 14,000. 저분도 파쇄를 쓰는 것 같은데? 파쇄 꺼지니까 줄어들었다고? 지금 파쇄? 12,000. 이건 또 뭐야? 뭔 버프야 저건? 아, 여기부터 보면 되죠. 지금 파쇄 걸리고 클리닛이 뜬 거죠. 15,000, 15,000, 15437, 15437, 15437, 15437 두 번. 지금 파쇄 상태로 15437 두 번. 파쇄 꺼지고, 어? 어? 잠깐만. 15437, 15437, 15437, 15437이 파쇄 꺼지고 또 15437이 떴는데 한 번이 더. 그리고 다음에 파쇄가 또 터졌어. 파쇄가 또 터지면서 15437. 갑자기 15156, 15156.
피어스인가? 잠깐만. 처음에 13045가 떴다가 첫 타 파쇄 터지면서 두 번째 타부터 15437이 떴거든요. 그죠? 보면은 이거 자우라 제가 쓴 거 아닙니다. 제가 맨 처음 친 게 13045예요. 클린 히트 13045고, 그 다음에 이분이 때리면서 파쇄가 걸리고, 그 다음에 2타 친 게 15437. 그지? 그러니까 파쇄가 적용이 돼서 이게 올랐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는 건데, 클린 히트이라면, 그지? 여기서는 이게 제일 정확하긴 해, 지금 상태로. 클린 히트은 외부 요인이 없으면 항상 일정하게 최대 데미지가 뜨고, 근데 외부 요인을 최대한 다 배제하고 모든 스킬 다 빼고 펠로우도 지금 안 키고 평타만 때렸어요. 근데 2타째에서 15437이 떴다. 그리고 이때 변수는 딱 하나. 이 파쇄가 걸렸다는 사실. 그리고 15437 한 번 더 떴죠? 15437 또 떴죠? 클린 히트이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크리 떠서 2만 떴고 여기까지 적용돼 있는데, 지금 모션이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파쇄가 적용이 돼 있었어. 그러니까 이거는 아슬아슬하게 파쇄가 적용된 데미지. 그러니까 내가 이미 모션에 들어갔을 때 얘가 파쇄가 아직 켜져 있었기 때문에 15437이 한 번 더 뜬 거지. 일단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음 타를 때렸는데 여기선 왜 154372 뜬 거지? 이게 좀 의문이긴 해요. 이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 15437, 그리고 또 여기서 떴을 때는 여기 파쇄가 또 떠 있어요. 파쇄. 그리고 여기서 갑자기 15156이 됐어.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여기서는 왜 15156이 됐지? 15156, 15156. 그 다음에 피어스 뜨면서 방어 관통 걸려가지고 16,000으로 올라갔고, 지금 피어스 뜨면서. 응? 잠깐만. 보세요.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봐야 되냐? 여기 피어스 뜨면서 16,000 떴죠? 그리고 2타, 3타 끝나고 이제 파쇄가 또 걸렸어요, 지금.
그러면 pierce가 끝났을 시간인데 16,000이 또 떴지. 중간에 pierce 안 떴지 우리. Pierce, clean it, clean it, clean it. 그 다음에 이제 파쇄 걸리면서 clean it. 크린은 어차피 방무니까. 크린은 어차피 방무니까 상관없고. 그리고 파쇄 걸리고 다음 타에서 16,000이 떴어요. Pierce가 아마 이쯤 되면 끝났을 거고. 16,000. 그리고 pierce 데미지 16,300. 이쯤부터 아마 방어력이 올라간 것 같은데? 그지? 무적 한번 걸리면서 방어력 올라가지 않아? 여기서, 아, 아닌가? 보스가 중간에, 아, 잠깐만. 이때부터 방어력 버프가 생겨, 처음부터 있잖아. 방어 버프가. 아, 이거 방어 버프가 아니지? 잠깐만요. 방어 버프가 생기는 시점이 언제야? 여기서 버프가 한번 꺼졌어. 저거는 아마 댐증 버프일 거예요. 방어 버프가 아니라. 처음에 그치? 여기서 무적 걸리고 처음에 데미지가 11,859. 지금 보스 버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11,859. 그리고 그 다음에 파쇄 터지고 파쇄 걸렸죠. 지금 밑에 파쇄 발판 생겼죠. 그 다음에 때리면 14,000. 14,034. 요거는 크리고 크리 13,070 13778? 뭐지? 13778이 켜지면서 보스 버프가 켜지긴 했는데 지금 pierce 상태고, pierce 상태 15,000, 지금 파쇄 상태. 아, 또 pierce가 터졌네. Pierce 터지고 파쇄 걸리고 17,000. 지금 평타 17,000, 17,000.
현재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12,000, 12,000. 여기서 또 왜 15156이 떴지? 다른 반각이 있었나? 다른 반각 없지 않아요? 절개 이런 게 반각 걸어요? 여기서 또 왜 15156? 아, 잠깐만. <laughs> 여기서 왜 15156이지? 12808. 아, Conviction에 반각이 있어요? 12808. 그 다음에 파쇄. 15156. 15156. 파쇄, Conviction. 그럼 여기서 데미지가 더 떠야겠지? 15156. <laughs> 어? 아닌가? 그새 Conviction이 날라간 건가? 14880. 다른 스킬들을 너무 생각을 안 했나 내가? 다른 스킬이 여기서 반각이나 이런 게 또 있어? 14880 14880 14880 12808. 파쇄 꺼지니까 12808 12808 12808. 그지? 12808이 세 번 연속 떴어. 파쇄 꼈을 땐 14808, 없을 때 12808 세 번 연속. 여기서부터 보면 14880, 14880, 그리고 여기서 파쇄 꺼지고 마지막 타로 14880, 그리고 파쇄 없는 데미지 지금부터 12808, 12808, 12808, 15156이 왜 또 뜨냐고 여기서. 아, 15156이 잠깐만. 저기 밑에 받는 피해량 여기 가려진 게 Conviction이지. 이거 Conviction 맞지 이게? 이거 Conviction 같은데? 맞나요? 이거 Conviction 같은데?
그래서 내가 한 대 때리면 이게 없어지면서 15156이 뜨고 방무 데미지가 한번 뜬 거지. 그 다음에 다시 12808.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12808. 12808. 맞잖아. 그 다음에 피어스. 피어스니까 올라가고 15,000, 15156. 그리고 파쇄 걸리니까 17843. 17843. 17843. 요거는 크리. 그 다음에 14880. 여기는 지금 파쇄 없는 상태. 이건 뭐야? 잠깐만. 방금 데미지는 뭐야? 155, 15561이 왜 뜨지? 15561? 15561? 피어스 뜨고 반각 걸리면서 데미지가 확 늘었어요. 그죠? 그래서 세 번, 17,000 세 번 뜨고 다시 피어스가 끝난 거지, 여기는. 피어스랑 반각이 끝난 거. 어? 아닌가? 피어스는 남아있는 건가? <laughs> 아이씨, 뭐야 이거. <laughs> 아, 아니네. 이 타이밍에, 아, 이게 가려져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파쇄예요, 지금. 네 번째, 두 번째 줄에 네 번째 칸이 파쇄야. 파쇄가 끝나기 전에 14880이 한 번 더 들어갔어. 아까 파쇄가 14880이라 그랬나? 그죠? 처음에 제가 파쇄가 14880이라 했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그 클린이, 아니, 피어스가 끝나서 파쇄 데미지 14880이 들어간 거야. 맞나? 아까 14880 맞지? 여기 파쇄 14880이죠? 지금 파쇄 여기 있고 14880. 그리고 여기도 14880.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이건 왜 15561이 뜬 거지? 이게 conviction인가? 아닌데? Conviction 없는데? 사실 이 15561이 뭔지 모르겠어. <laughs> 15561이 잘 모르겠어, 이게. 15561, 143, 13488, 13488. 이거는 지금 반각이랑 다 없어졌으니까 13488.
13488, 15837. 이건 Conviction 같은데? Conviction이 나한테 들어온 것 같은데? 그죠? 아닌가? 그 다음에 Pierce가 152. 그 다음에 Conviction이 없어졌고 15837. 그러면서 이제 분노하면서 18523. 요거는 이때 또 파쇄가 걸렸어. 파쇄 걸리니까 이 둘째 자리가 그냥 확 바뀌죠. 아까 15였는데 지금 18까지 나옵니다. 다른 디버프는 지금 너무 지금 내가 너무 파쇄에 집중해서 다른 디버프가 변수가 아닌 것 같은데? 185, 182, 15156. <laughs> 아, 15156. 또 떴네. 15156이. 14880. 그래, 이게 제일 정확하다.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12808이죠. 12808, 12808. 여기부터는 아마 이 보스 댐감이 아닌가? 왜 또 11,000이야? 내가 뭐 디버프가 걸렸나? 싸우다가? 근데 보시면 지금 이 타이밍에 여기서 딱 하면서 무적 끝나고 지금 파쇄 걸려있는데 데미지 들어가는 거예요. 아씨, 이거 아닌데? 파쇄 걸려있는데 14880. 지금 웬만한 디버프 다 꺼져 있죠? 14880 끝나니까 크리티컬 빼고 12808 끝나니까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그죠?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아, 어렵네. 일단은 파쇄, 다른 반각은 원래 들어가는 게 맞고, 파쇄는 아무래도 아크다 보니까 이게 다른 사람한테도 같이 적용되는 게 맞나라는 그런 의구심이 들 수 있는데, 일단 반각은 전체적으로 다 적용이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결론은 파쇄는 공공재다. 보스의 스탯을 깎는 형태의 그런 디버프들은 다 공공재인 것 같아. 그래서 개인 딜을 위해서라면 남이 파쇄를 써주고 나는 천벌을 쓰고, 아니면은 속성 맞는 거 쓰고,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다른 디버프들은 이거 다 뭐 댐증 없는 거잖아, 그지? 소각이랑 절개 이런 거 다 댐증 관련은 아니잖아요, 그죠? 얘네는 다 아닌 거죠? 댐증 버프가 아닌 거지? 오케이. 그러면 이 정도면 확실하네, 그지? <laughs> 이 정도면 이것만 봐도 되겠다, 오늘은. 오늘은 이것만 보면 되겠다. 그래도 확실히 하나 알아가네요. 그죠? <laughs> 확실히 하나 배워가네. 그리고 피어스 떴을 때 클린 히트이 떠도 그 피어스에 뭔가 반각이 적용이 된다. 뭔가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죠? 피어스, 원래 이제 피어스 쓰면 지워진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내가 보니까 피어스 쓰면은 클린 히트이 떠도 clean hit 데미지가 늘어나는 것 같아. Pierce 쓰면 이제 3초간 20% 무시잖아. 그러니까 이 3초 동안 클린 히트이 뜨면은 이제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피어스가 지워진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확실히 피어스 이후에 클린 히트이 떠도 데미지가 증가하는 게 보였었죠, 아까? 네, 딱 3초 정도 지속되는 게 보였었지. 그래서 적당히 피어스가 뜨는 것은 아주 좋다.